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이천오십오 번째 강의로 정들면 사랑인가, 궁합과 중매와 연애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미래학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명리학에서 성인 남녀가 결혼을 전제로 만난다. 이성으로서 만나는 어떤 그러한 만남을 이룬다. 이거는 우리가 오행에서 상호작용인데 오행의 상호작용으로서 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합에서 지지의 육합작용이 기본이 된다라고 수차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남녀 간의 이성으로서 만나는 것, 성인 남녀가 이성으로서 서로 다른 성으로서 여성과 남성으로서 만나는 것, 이 작용이 바로 육합의 작용입니다. 육합의 작용이라는 것은 지지의 작용인데, 왜 지지의 작용이, 천간의 작용이 아니고 왜 지지의 작용이냐? 여섯 개의 합이다 해서 육합인데, 이 육합 여섯 개의 합은 실질적인 작용을 말하는 겁니다. 정말 실체와 실체 간의 만남입니다. 기운과 기운의, 양과 음의 기운과 기운 간의 만남이 아니고 실질적인 존재와 존재 간의 만남입니다. 남성이란 존재와 여성이란 존재 간의 결합이다, 만남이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육합이 기본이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결혼을 앞둔 남녀들은 궁합을 볼 때에, 궁합이라는 것은 육합을 기본으로 합니다. 육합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상호 조화를 보는 겁니다. 두 사람의 사주상에서 나타나는 운명의 조화를 읽어내는 겁니다. 오행과 운명의 조화로움, 그리고 서로서로에게 도와줄 수 있는 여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육합과, 육합과 작용이 이제 가장 비슷한 것이 뭐냐 하면은 역시 지지에서 나타나는 삼합의 작용입니다. 육합과 삼합은 비슷합니다. 만남의 작용 자체도 비슷합니다. 다만 육합보다는 삼합의 작용이 더 강합니다. 결속력이 더 강한, 응집력이 더 강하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합으로 만난 사람들은 잘 깨지지 않습니다. 다른 어떤 그거에 뭐 영향을 받거나 충형을 받더라도 잘 깨지지, 흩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 이혼이 안 되고 그냥 쭉 살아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육합은 조금 위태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합과 육합을 같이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앞둔 사람들이 살펴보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육합과 삼합 두 합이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이제 결혼을 앞둔 이 시기에 이제 커플들을 이렇게 보면은, 뭐 저는 그걸 잘 안 보기 때문에 그러는데, 뭐 저 전문으로 그런 걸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 명리학을 하시는 분들한테 주로 이렇게 궁합을 묻는 사람들은 커플들의 유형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어, 궁합을 이 특별히 신경 쓰는 커플이 있고 유형이 있고, 또 다른 유형은 별로 뭐 궁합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고 대충 넘어가는 어떤 결혼을 그리고 바로 진행으로 하려고 하는 그러한 커플들로 구분이 돼요. 두 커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유형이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궁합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는 어떤 커플들은 대충 보면은 연애를 통하지 않고 소개를 했거나 어떤 뭐 맞선을 보거나 중매에 의해서 맞선을 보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나 맞선으로서 만나서 결혼을 결심했는 케이스들이 궁합에 많이 집중을 합니다. 그런데 어, 결혼을 이게 뭐야 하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대충 궁합을 보고 그냥 결혼으로 바로 진행을 하려는 사람들은 일정 기간 자기들이 두 사람이 이미 만나가지고 연애 과정을 거친 사람들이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연애 기간을 거치면서 이, 이쪽 커플들은 이 상대에 대해서 이미 알 만큼 알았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첫 번째는 그런 의미가 될 것이고, 이러한 내가 상대를 알고 충분히 이해했다는 자신감이 첫째 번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미 이만큼 진행이 돼버렸기 때문에 과정 자체가 쭉 끌려왔기 때문에 이미 되돌릴 수가 없, 없을 만큼 과정이 진행됐다, 진도가 나가버렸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이건 이만큼 나갔으니까 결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경우에서는 궁합에 대해서 크게 관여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를 우리가 읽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결혼을 결심했다는 것만으로도 현재 시대에서는 굉장히 대견합니다. 이 시대가 주는 무결혼, 뭐 무자식 이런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시대가 주는 명암에서의 두드러지고 좋은 일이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결혼이라는 것은 가정을 이루겠다는 두 사람 간의 분명한 합의가 따르는 행위입니다. 이 합의가 없으면은 결혼이라는 어떤 그러한 그 결혼이라는 것은 이 일어나지 않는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이라는 것은 성인 남녀가 무조건 만났다 이래가지고 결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혼이 강제로 된다 이라면은 현대 사회에서는 결코 오래 그 결혼이 유지되기가 어렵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중간에서 깨어지는 경우가 나타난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은 결혼을 성사시키는 원인이 되는 이 에너지는 도대체 어떤 감정적 배경을 지녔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명리학에서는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육합을 이뤘다, 삼합을 이뤘다, 이렇다 해가지고 무조건 두 사람이 육합이다, 삼이다, 삼합이다 이래가지고 무조건 결혼해야 된다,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혼은 육합과 삼합과의 조건이 불과한 겁니다. 결혼이 되는 것은 별개의 사건입니다. 그 사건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 조건으로서 예를 들면 육합이 맞거나 삼합이 되는 겁니다. 이게 궁합이 맞는 것은 필수적 어떤 조건의, 조건입니다. 조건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반드시 그렇게 결혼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은 아니다는 의미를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천 년대 이전에 뭐 남녀들은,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성인 남자다 이렇게 되면은 결혼 적령기에 뭐 남녀되려면은 실제로 두 사람이 당사자 간에 만나지 않고도 집안끼리 협의, 합의가 되어버리면은 두 사람이 결혼하는 건 당사자 둘이가 결혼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얼굴 몇 번 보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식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족들이 합의하면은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결혼식이 일어난다는 거는 명리학에서 뭐 말하는 궁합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길흉을 떠나가지고 요식행위입니다. 간단한 요식행위로 나쁘다 하더라도 가는 것이고 좋다 해도 하는 거고 어차피 해야 될 일에 그냥 양념으로 낀가 있는 것이 지나지 않는 겁니다. 그 궁합이라는 것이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만났는 두 사람 남녀가 평생 살았다는 겁니다. 평생 부부로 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 사람들은 그 그렇게 생뚱맞게 만났는데 왜 평생을 헤어지지 않고 살 수 있었느냐는 겁니다. 뭐 때문에? 그것은 이 사회적 관습이, 그, 그 당시의 사회적 관습이 이혼을 굉장히 죄악시했다는 겁니다. 이혼한 남녀, 특히 여자에 대해서 이혼을 하면은 아주 나쁜 여자로 낙인을, 주홍 글씨로 낙인을 찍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이혼을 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특히 여자들은 그 결혼에 얽매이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게 가부장적 사회에서 가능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현재 젊은 남녀에 있어 가지고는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상상도 안 되는 일이 그 시대에는 엄연히 존재했었다는 겁니다. 이혼을 할, 이혼을 죄악시대였기 때문에 이혼할 수 없이 그대로 평생을 같이 살아야 됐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들이 있습니다. 남녀가 만나서 대충 만나가지고 같이 지내다 보면 정이 듭니다. 정이라는 건 익숙함입니다.
이 정이라는 것은 정이 들게 되면 과연 이것이 사랑으로 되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사랑이냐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정이라는 것은 상대를 향한 마음이 진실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가짜가 아니다는 겁니다. 내 마음은 진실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같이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정이라는 거는. 그래서 이 상대를 향한 어떤 마음이 상대를 향한 겁니다. 이 사람을 향해야지 저 사람을 향하는 게 아닌다는 겁니다. 그겁니다. 내 진실된 마음이 그 사람을 향하고 있다는 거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상태는 열정이 아니다는 겁니다. 열정이 아니다는 겁니다. 열정으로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냥 그 상태라는 겁니다. 내 마음이 이 사람을 향하고 있다는 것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이게 정의입니다. 사랑이라는 거는 반대로 사랑이라는 거는 안 보면 보고 싶은 겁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의 감정을 쉽게 이야기하면 안 보면 보고 싶은 겁니다. 그리움을 느껴야 되고 사랑이라는 것은 상대를 향한 열정입니다. 뜨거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리움의 단계를 넘어가지고 강하고 격정적인 상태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게 사랑의 감정입니다. 사랑의 감정이라는 거는 이 불가능한 걸 가능한 걸로 만들 만큼 격정적입니다. 용광로 같은 겁니다. 그래서 궁합 따위는 신경 안 쓰고도 치고 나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그만큼 뜨거운 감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잔잔하고 차곡차곡 세월에 따라서 때가 뭐 먼지가 쌓이듯이 차곡차곡 쌓여지는 그러한 정의 깊이와는 완전히 다른 감정의 발산이다. 사랑은 그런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에 결혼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에 연애를 경험한 커플들은 사주궁합을 건너뛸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사주궁합을 건너뛰더라도 그만큼 자신감을 가진다는 겁니다. 내 자기 자신의 사랑에 대해서, 그 감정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졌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중매로 만나는 커플들은 자기 자신이 그 이 사람을 선택하는 것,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과 보증이 필요한 겁니다. 그 자기가 확신, 내가 아, 이 사람 잘 선택했구나 하는 확신에 대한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 인정이 뭐냐? 바로 사주에서 궁합으로서 맞다 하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확신에 대한 인정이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궁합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결혼을 앞둔 젊은 커플들은 그, 그 젊은 커플들한테 필요한 것은 궁합의 조화나 사주의 조화가 선행 조건이 아니다는 겁니다. 여기에 보다도 더 빠르게, 더 먼저 선행되어야 될 조건이 있다 이라면은 서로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인가의 여부입니다. 내가 이 사람 사랑할 수 있는가 하는 여부입니다. 내가 이 사람 사랑할 수 있는가에 대한 확신, 그것이 결혼을 이뤄내는 가장 기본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이란 거는, 결혼이란 거는 서로가 모르는 남남의 만남입니다. 서로가 모르는 남남의 만남이기 때문에 오랜 세월 동안 자기 스스로가 상대에게 맞춰 나가는 겁니다. 이게 조화로움입니다. 상대를 향해서 맞춰 나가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을 향해서 나가고 저 사람이 나를 향해서 맞춰주고 이 접점을 이루는 것이 결혼이라는 겁니다. 결혼 생활이라는 겁니다. 일방적으로 내만 맞춰 들어가고 저 사람은 딴 데로 가버리면 이건 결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맞춰줄 수 있느냐의 여부, 이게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에 맞춰서 조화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 이겁니다. 이룰 수 있는 상대냐에 대한 판단입니다. 이 확신입니다. 정이라는 것은 오래되면은 열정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정은 오래되면 익숙함입니다. 그냥 익숙함으로 나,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이 필요한 겁니다. 결혼을 앞둔 사람한테는 사랑의 감정이 가능하냐의 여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기 바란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